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고1 자이스토리 F87번 문제. 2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Fx는 0의 두 근은 마이너스 2와 4. Fx는 0의 근이 마이너스 2가 나오려면 인수분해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했을 때 근이 마이너스 2와 4가 나오죠. 근데 2차 계수가 무엇이 있더라도 방정식의 근은 똑같기 때문에 2차 계수는 몰라서 a. 자, 나의 힌트를 보면요. 5에서 8 이 범위 내에서 fx의 최대값은 80이래요. 자, 두 근은 아래로 볼록이든 위로 볼록이든 x축과 만나는 교점을 의미하는데 y가 0일 때의 x좌표니까요. 마이너스 2와 4. 꼭지점이 4와 마이너스 2의 중간에 있어요. 중점은 둘이 더해서 평균 구하듯이 둘이 더해서 2로 나누면 돼요. 4 마이너스 2 더하면 2고 2로 나누면 x좌표가 1이죠. 꼭지점의 x좌표가 1인데 꼭지점이 포함되지 않는 범위네요. 5 이상 8 이하에서 최대값이 80이 되는 것은 위로 볼록이냐 아래로 볼록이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꼭지점은 1이에요. 5에서 8은 위로 볼록일 때 이렇게 일부분만 대입한 게 되죠. 최대값은 5를 대입했을 때의 값이 최대값이에요. 위로 볼록일 때 a가 음수일 때 F5가 80이다. X에 5를 넣어주면 a 곱하기 7 곱하기 1이 80. A는 7분의 80인데 그러면 음수가 아니죠. 위로 볼록이 아니에요. 위로 볼록일 때는 최대값이 80이 되는 수는 없군요. 이제 아래로 볼록일 때 볼게요. 꼭지점의 x좌표가 1이기 때문에 5, 8은 여기 나타나죠. 최대값은 높은 지점, y 높은 지점은 x에 8을 대입했을 때인 F8, F8이 80이다. 이건 아래로 볼록일 때 대입해보면 a 곱하기 10 곱하기 4가 80, a는 40으로 나눠줘서 2, 아래로 볼록이고 양수 맞죠? 자, 이제 fx가 분명해졌어요. Fx는 a가 2, x 플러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4. 문제에서 원하는 f 마이너스 5는 x에 마이너스 5를 대입하면 2 곱하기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9. 정답은 6 곱하기 9, 54.